할렐루야. 어제는 어린이날이어서 하루 쉬었습니다. 오늘 목요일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같이 묵상합니다. 4절에 보시면 오늘 본 말씀의 주인공이 골리앗이 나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싸움을 도두는다라는 것은 선봉장을 이야기합니다. 과거의 전쟁에서는 양 진영에서 선봉장이 서로 싸움을 벌이면 그 싸움에 선봉장이 이기면 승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런데 골리앗은 가드 출신이면서 아낙 자손이었습니다. 아낙이라는 뜻이 거인이라는 뜻입니다. 자이언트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골리앗은 가드 출신 중에 아낙 자손 중에서도 출중하게 컸던 것 같습니다. 얼마만큼 컸냐면 키가 6규빗 한 뼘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6규빗 한 뼘이면 실제적으로 우리의 지금 이 센치로 이야기하면 2m 83cm 정도 됩니다. 무시무시한 존재였습니다. 골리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에 보시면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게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다시 말하면 내가 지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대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감히 누구도 골리앗 앞에 나설 수 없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존재가 아니라 괴물 같은 존재였습니다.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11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라고 두려워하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놀라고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은 바로 극단적인 공포의 표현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혹시나 이런 일이 없었는지, 골리앗 같은 존재가 우리 앞에 나타나진 않았는지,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인생에 골리앗과 같은 존재가 앞으로도 나타날 것이고 과거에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깊이 묵상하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